전국연합 모의고사 고1 14회 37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 찾는 건데요. 주어진 문장 보시면 나는 한때 일을 했었다, 작업을 했었는데요. 한 그룹의 학생들과 그 학생들은 senior school의 final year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의 졸업반 학년, 3학년이겠죠. 3학년의 한 그룹의 학생들과 함께 작업을 했었는데 그 학생들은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뭐를요? 사용이 되어진 은어를, slang. 어디서? 그들의 학교에서. 이 부분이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지 볼게요. 은어라는 것은 속어, 은어 밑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꽤 어렵습니다. 뭐 누가 뭐 하는데 어려워요? 의미상의 주어. 언어학자들이 파악을 하는데 그것에 대해 파악을 하는 게 꽤 어렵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그 지역의 은어가 있을 거예요. 근데 that절이 꾸미는 당신이 당신의 학교나 아니면 당신의 마을에서 사용을 하는. 그리고 방법이 없습니다. 무슨 방법이요? 내가 이제껏 그것에 대해서 알 방법이 없어요. 뭐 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나한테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지 않는다면. unless는 if not의 의미예요. 정말로 당신의 지역에서 당신이 아마도 몇몇의 다양한 종류의 은어를 갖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that절이 꾸미는 은어, 무슨 은어? 아이들이 사용을 하죠. 초등학교에서 사용을 하는 은어가, 여기까지가 주어, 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랑 다를 가능성이 있는데요. What is used in secondary school? 중등학교에서 사용이 되어지는 것과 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당신의 마을이 몇 개의 학교를 갖고 있다면은 종종 차이가 있겠죠. 은어의 종류의 차이가 있을 건데 각각의 학교에서 들려지는 은어. 그리고 there may even 심지어 말들도 있을 거예요. that절이 꾸미는 사용이 되는 다르게 어디서? 한 학교 내에서. 그러니까 마을이랑 학교 각각의 학교가 쓰는 은어들이 다 다를 거고 심지어 하나의 학교에서도 여러 가지 은어가 다르게 사용될 수가 있대요. They found that 그들은 that 이하를 알았습니다. 어디서 사용되는 언어? 은어 by first year student. 그러니까 1학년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은어가, 여기가 that절의 주어가 되겠죠. Was very different from their own. 그들 자신의 것과 매우 다르다라는 것을 알았다. 그럼 여기서 그들이 이 앞문장에 나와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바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면 이 final year 3학년 학생들을 얘기하겠죠. 그게 1학년 학생들이 쓰는 은어랑 또 3학년이 쓰는 은어가 다르다라는 거, 매우 다르다라는 걸 그들이 알았다 해야지 흐름상 적절한 게 되겠죠. 답은 5번입니다.